네, 반갑습니다. 무료채굴 코인 탐사대입니다. 그냥 이거는 정보 공유 차원에서 이거 영상을 올려봅니다. 자, 이건 뭐냐면 일종의 스팸 문자죠. 예, 보이스피싱 문자입니다. 자, 이 번호로 해서 지금 국제 발신, 자, 트러스트라고 되어 있고 이전 버전은 가까운 시일 내에 종료가 될 예정이니 제때 업데이트 하십시오 라고 되어 있고 trust token.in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이게 받고 당연히 이게 스팸일 거다라고 이렇게 하고 이제 패스를 했는데 어떤 채팅방에 보니까 그 코인 정보를 소개하는 방에서 이제 airdrop이나 이런 거 하시는 방에서 그 두 분이 대화를 나누시는데 이 트러스트 월렛이 업데이트 된 거 문자인가 그런 대화를 나누시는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절대 앞에 트러스트라고 붙었다라고 해서 트러스트 월렛 업데이트 문자가 아닙니다. 예, 절대 이런 거 클릭을 하시면 안 되고 뭐 그 트러스트 월렛에서 무슨 내 번호를 어떻게 알고 국제 발신 번호를 넣겠어요. 자, 그러니까 이런 거 절대 누르지 마십시오. 자, 이런 거 누르는 순간 어떻게 되냐면 자, 이와 같이 어떤 결제가 이루어질 겁니다. 뭐 또는 뭐 결제 이러한 유형으로 이렇게 진행이 될 겁니다. 뭐 이거는 실제로 결제가 완료된 건 아니고 이러한 문자로 이렇게 오긴 온 건데 어떻게 됐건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하는 순간 뭔가 결제가 되거나 또는 이와 같이 최근에 올라온 걸 보면 3월 8일 날에 똑같죠? 이렇게 되는 순간 악성 코드가 묻어져서 이제 박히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런 거 절대 유의해서 누르지 마시고요. 자, 이런 거를 미연에 좀 방지를 좀 하려면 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추가적으로 이거 외에도 어떤 사이트들을 방문을 할 때 이런 것들이 데이터들이 묻어져서 나오는 경우들도 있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1차적으로 방어할 수 있는 방법도 있기는 있어요. 자, 그래서 요거를 다시 한번 좀 알려드리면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우선은 첫 번째로 그 메시지 설정을 들어가신 다음에 일단 여기 그 추가 설정이라고 있을 거예요. 여기를 들어가시면 여기에 이제 이미지 공유 시 위치 삭제 이거 그 해제하시고요. 그 다음에 링크 열기 허용, 자, 대화방에 공유된 모두 링크를 열 수 있도록 허용한다라고 하는 걸 해제하십시오. 자, 이것 같은 경우는 어떤 이미지라는 거를 이제 주고받으면서 이게 그 위치가 노출이 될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미지 공유 시에 위치 부분은 삭제를 하시고, 사진에 보면 그 위치 어디에 며칠 날 찍었고 이런 그런 게 정보들이 찌꺼기가 남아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은 삭제를 해주시게 하시고, 그 다음에 링크 열기 허용은 해제를 해 놓으십시오. 그 다음에 채팅과 설정창에 들어가셔가지고 첨부 파일 자동 다운로드도 해제를 해 놓으세요. 내가 클릭을 하지 않는 이상은 자동으로 다운로드 받게 하는 거를 해제를 해 놓으시길 바랍니다.
자, 여기까지는 문자에 대한 그냥 설정이고요. 가장 기본적인 보안 이제 수칙이고요. 그 다음에 인터넷을 통해서 우리가 많은 이제 인터넷을 들어가잖아요. 뭐 airdrop을 보려면 해외 사이트도 들어가야 되고, 어떻게 보면 이런 것들도 사실은 좋지 않아요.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방어를 하려면 이런 설정도 해 두시는 걸 좋아요. 자, 여기에 일단 그 뭐 인터넷 창을 하나 연 겁니다. 지금 구글 홈페이지 연 거고, 여기에 이제 일단 세 개가 보이시죠? 여기를 누르셔가지고 설정에 들어가세요. 자, 그러고 보면 개인정보 보호라고 있죠. 여기에 개인정보 사용 현황을 들어가 보세요. 자, 그러면 지금까지도 많은 사이트들에서 여러분들의 이런 어떤 그 경로들이 이제 뭐 다녀왔다라고 하는 그런 찌꺼기들이 여러 번 이렇게 tracker들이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어요. 월화수목금토일 뭐 이렇게. 뭐 특히 뭐 방송을 잦은 그 시점에는 또 많은 이제 사이트들을 이제 둘러보는 데는 더욱더 많은 이런 것들이 있죠. 지금 금요일만 해도 한 5,000건 가까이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차단이 됐다라고 이렇게 돼 있고, 자, 그래서 여기에 여기 이거를 해 두셔야 돼요. 자, 뒤로 가기 시 redirection 차단 이거 하시고, 이거 요거 켜시고, 팝업 차단 켜시고요. 그 다음에 앱에서 악성 인터넷 열기 차단 목록에서 악성 사이트 접속 시에 알림을 해두시고, 자동 다운로드 차단을 해두시고요. 예, 이렇게라도 해놔야 그나마 인터넷으로도 조금 내가 안심하고 좀 들어갈 수가 있겠죠. 자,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의 이제 그 휴대폰에 있는 이제 설정창으로 들어갈게요. 설정창에 들어가면 뭐 이거는 크게 그거는 아닌데 여기 위치라고 있어요. 자, 위치를 클릭을 해보면 내가 티맵이나 이런 거 이제 운전할 때 내비게이션을 위치 이제 이게 그게 떠야 활성화가 되어야 내비가 이제 작동을 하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까지는 앱을 허용을 해주면 돼요. 근데 다른 일반 모든 앱들을 위치를 다 허용을 해줄 필요성은 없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앱 권한에 어떤 것들을 줬는지도 여러분들이 한번 들어가서 한번 보세요. 내가 여기에 이 앱에 이 위치 기반을 내가 제공을 해줘야 될 게 맞는가 안 맞는가를 한번 판단을 해 보시길 바랍니다. 간혹 가입을 할 때 위치를 허용하시겠습니까? 할 때 항상 허용을 해주는 거는 좋지는 않아요. 내가 이 앱을 열었을 때 허용을 해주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쓰는 앱이라고 한다고 하면. 자, 이것도 좀 개인적으로 뭐 중요하지는 않은데 이것도 소소하게 좀 개인적으로 조금 중요성을 두는 게 이 위치가 이제 노출이 되게 되면 내가 하루 패턴, 생활 패턴 일과를 여기서 알 수가 있어요. 만약에 이제 블랙 해커들이 안다라고 하면 파악한다고 하면은 내 생활 패턴을 알 수가 있는 거죠. 어디 가서 어느 은행에 갔고 어떻게 가고 회사는 어떤 경로로 이렇게 갔고 이런 것들이 다 찍혀요. 그런 찌꺼기들이. 그래서 이런 것들도 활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위치는 이제 허용해야 되는 앱들은 따로 선별하셔가지고 관리도 해주실 필요가 있어요. 그 다음에 개인정보 보호인데요. 개인정보 보호에 가시면 여기 하단에 진단 데이터 보내기라고 있어요. 네, 이걸 주고받으면서 어떠한 내 소스들을 타 이제 그 다른 그 이제 앱이나 이런 그런 곳들에 내 정보들도 유출이 될 가능성들이 있기 때문에 진단 데이터 보내기는 꺼두시는 게 좋습니다. 네, 저는 여기까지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 다른 뭐 소소한 부분들도 있는데 그거까지는 뭐 굳이 안 올려도 될 것 같고 좀 소소한 거니까. 그리고 제 영상 외에도 휴대폰 보안 설정하기라고 하면 여러 컨텐츠들이 뜰 거예요. 그래서 그런 분들, 전문가분들의 보안하는 설정 방법도 찾아가지고 보시는 것도 좋아요. 자, 그래서 무료 채굴, 뭐 airdrop 이런 거 다 좋아요. 그래서 뭐 왜냐하면 돈을 벌려면 이제 외국 사이트 들어가고 해야 되는 거잖아요. 해야 되는데 자, 이런 채굴을 하는 동안 여러분들의 개인정보도 쉽게 털릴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기본적인 거는 세팅을 하시고 진행을 해야 내 마음도 편하게 채굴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자, 이거는 과거에 제가 초창기 때 이 유튜버 할 때 그때 영상도 한번 올렸었는데 그때는 좀 편집 기술도 없고 막 이래가지고 말도 어버버하고 이래가지고 하여튼 뭐 지금 다시 한번 또 이렇게 한번 올려드리는 거니까 예, 참조하셔가지고 세팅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네, 여기까지입니다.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.